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지금 이제 북한하고 미국하고 관계가 지금 잠깐 동안은 뭐 그냥 정중동 같아요. 1월 1일 날 김정은이 한국하고 일단 대화를 하기로 해가지고 지금 몇 번 만나서 이제 올림픽 기간 동안에 북한 선수단도 오고 그리고 뭐 북한의 그 뭐 예술단도 와서 이제 올림픽 끝날 때까지는 뭐 잠깐 조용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물론 올림픽 끝난 다음에 핵 문제가 이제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핵 문제가 이제 진행되는 데 따라서 미국은 북한에 대해서 어떤 행동을 보일지 이런 등등에 대해서 뭐 여러 가지 그 궁금한 사항들이 많이 있는데 이 부분을 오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목을 미국은 북한 핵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그 제목으로, 그리고 평창 이후에는 세상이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거에 대해서 한번 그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질문하고 싶은 것은 지금 1월 1일 날 김정은이 한국의 그 평창 올림픽이 잘 되기를 바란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그 대화의 물꼬가 텄습니다. 대화의 물꼬가 터진 원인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우리나라 많은 사람들은 역시 그 지금 한국 정부가 북한에 대해서 선의를 가지고 대화를 하자고 그랬고, 또 그러니까 옛날 말로 하면은 햇볕 정책에 해당되는 그런 그 우호, 뭐 호의, 유화 이런 정책을 썼기 때문에 그래서 결국 북한이 얘기하러 나온 것이다 라고 생각을 많이 하죠. 예, 그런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미국 사람들은 한국과 북한이 대화하는 것이 무엇 때문일까? 우리랑 완전히 해석을 다르게 하고 있다는 그 얘기입니다. 미국 사람들은 아, 역시 정말 그 내리 누르니까 압박을 세게 하니까 북한이 결국은 대화하러 나오는구나. 그러니까 대화하러 나온 그 원인에 대한 해석이 한국과 북한은 완벽하게 다르다는 그 얘기입니다. 한국은 우리가 북한에 대해서 호의하고 대화하자 그러고 선의를 보인 결과로 북한이 나왔다. 미국은 역시 강압 정책이 효과가 있구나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것이죠. 트럼프가 한 얘기 보겠습니다. 트럼프가 1월 2일 날, 뭐 김정은이 1월 1일 날 얘기했죠. 바로 1월 2일 날 제재 및 제재, sanction입니다. 제재 및 다른 수단, other pressure. 다른 수단은 뭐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죠. 뭐 군대가 와서 위협하고 이런 거. 제재 및 다른 수단이 북한에 큰 충격을 주기 시작하고 있다. 북한 병사들이 위협을 무릅쓰고 남한으로 탈출하고 있다.
로켓맨을 이제 김정은을 로켓맨이라고 그랬죠. 로켓맨은 처음으로 한국과 대화를 하고자 한다. 뭡니까? 그러니까 제재, 다른 수단, 그것 때문에 심지어는 북한 병사들이 도망 나오기도 시작했고, 그리고 김정은은 처음으로 한국과 대화를 시작하기로 했다. 그 다음 말 아주 심각합니다. 아마도, perhaps, 아마도 그것은 좋은 뉴스일 수도 있고, perhaps not, 아마도 나쁜 뉴스일 수도 있다. 그리고 we will see, 두고 봅시다. 예, 나쁜 뉴스라는 건 뭡니까? 이게 마지막 카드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 카드가 작동을 안 하면 그다음엔 끝이다는 그런 얘기죠. 좋은 뉴스일 수 있다는 것은 이제 말로서 이제 한번 일이 해결될 수 있는, 예, 두고 봅시다. Good news일 수도 있고 배드 뉴스일 수도 있는데 두고 보자. 근데 역시 찍어 누르니까 압력을 세게 가하니까 북한이 얘기하러 나왔다. 그래서 그 원인에 대해서 지금 다르게 분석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앞으로 계속 말을 해야 된다고 그러고, 미국은 앞으로도 계속 더 압박을 가해야 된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올림픽 기간 동안에도 압박을 계속 가하자 해서 우리도 압박을 계속 가하는 걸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우리 대통령이 이제 트럼프하고 그 전화 통화를 했는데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한 말입니다. 문 대통령은 나의 강경한 자세에 감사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강경하게 압박을 가해서 북한이 나온 것 같아요 라고 얘기했다는 그런 의미죠. 그리고 이제 트럼프 말입니다. 25년 동안 그들이라는 것은 미국의 앞에 있는 정부들입니다. 강경한 자세를 써본 적이 없다. 모든 것을 내줬다. 북한한테 모든 것을 양보했다는 얘기입니다. 빌 클린턴 대통령이 무엇을 했는지 보라. 이제 그리고 빌 클린턴이 했던 비디오가 나오죠. 그때 양보하고서 이제 잘 해결될 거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게 벌써 몇십 년 전인데 그동안은 잘 해결되지 않았다 하는 것이죠. 과거의 대북 협상이 퍼주기였다라고 트럼프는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강력한 대북 제재 압박 때문에 김정은이 대화에 나온 것이다 라고 말한 거나 마찬가지죠. 그래서 북한이 나왔다는 사실에 대해서 원인을 다르게 해석하기 때문에 그 원인이 다르면 처방도 당연히 다른 것이죠. 그래서 그 미국과 한국의 처방은 다른데 트럼프 대통령이 이것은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나쁜 소식일 수도 있다. 나쁜 소식이라면은 그것은 마지막 카드가 소진되고 있는 중이다. 더 다른 말로 해서 벌점이 어느 이상 되면은 퇴학을 당하는데 그 마지막 벌점이 지금 차고 있는 중이다. 잘못하면은 이런 그 참 엄중한 얘기를 했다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마지막 카드를 잘 쓰라고 충고를 했는데 지금 트럼프를 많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는 그 조금 좀 오도된 뉴스가 많습니다. 트럼프는 대단한 전략가입니다.
그리고 어떤 유튜브 보니까 제갈공명보다도 오히려 더 끝내주는 전략가라고 그러는데, 저도 그 트럼프가 북한에 대한 핵 전략을 어떤 사람들이 뭐 해결되는 게 뭐 있냐 그러는데, 저는 그 트럼프 나름대로 상당히 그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있다라고 지금 보고 있는 편입니다. 이제 그 북한 핵 문제를 미국은 중국의 문제하고 결부를 시켰습니다. 그리고 중국은 북한 핵 문제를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나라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북한 핵 문제보다는 중국 문제가 미국한테 훨씬 더 큰 문제입니다. 전략적인 문제고. 그래서 일부 뭐 스티브 배넌 같은 사람은 중국 문제에 집중하지 않고 왜 자꾸 북한으로 빠지냐라고까지 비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작년 3월 달이죠. 그거 다 알죠. 그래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은 3월 달 트윗에 이렇게 썼습니다. 북한은 대단히 나쁘게 행동하고 있다. 그들은 수년 동안 미국을 가지고 놀았다. 그런데 중국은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았다. 그게 3월 17일자 트윗입니다. 그래놓고 중국, 북한 문제를 도와줘야 되지 않겠어? 라고 이제 중국한테 이제 요구를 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제가 만화 하나 보여드릴 텐데, 이 만화는 뭐 나온 거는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 트럼프하고 시진핑 이렇게 큰 소파에 앉아 있습니다. 그 사이에 개가 있는데 개에다가 북한이라고 썼어요. 근데 그 개가 트럼프를 물었습니다. 근데 트럼프가 <laughs> 시진핑한테 내가 듣기로는 그 당신에게는 사람을 물지 않는다고 들었는데, 근데 그 개가 물었다는 얘기죠. 근데 시진핑이 하는 말이 저건 내 개가 아닙니다 라고 이제 대답하는 이런 만화인데, 지금 아무튼 미국은 중국이 쉽게 해결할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걸 본격적으로 한 것이 지난 4월 7일 날 미국에서 이제 트럼프 대통령하고 시진핑 주석이 만나가지고 회담을 했죠. 그때 시진핑 주석이 도와주겠다고 사실은 약속을 했습니다. 그때 당장은 약속을 못했고 중국으로 온 다음에 미국으로 전화를 걸어가지고 북한 문제 해결하는데 중국도 적극으로 나서겠다고 그랬죠. 그러면서 시간을 좀 달라고 그랬습니다. 시간을 좀 달라고 그랬는데 한 석 달 정도 이제 미국이 시간을 줬죠. 근데 사태가 점점 더 악화되고 북한이 미사일을 계속 발사하고 그랬을 때 그 100일 정도 조금 지난 다음에 7월 29일입니다. 트럼프가 뭐라고 그 트윗을 썼냐면은, 나는 중국한테 대단히 실망했다. 우리의 바보 같은 지도자들이 1년 동안 중국에다가 매년 몇천억 달러씩 무역 흑자를 안겨주었다.
그런데 지금 우리가 북한 문제 때문에 상당히 골치 아픈데 중국은 하나도 도와주지 않고 있다. 그냥 말만 할 뿐이다. 이런 상황은 더 이상 지속될 수 없다. 중국은 이 문제를 잘 해결할 수 있는 나라 아닌가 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했죠. 이 문장을 잘 뜯어보면은 중국한테 시간을 줬는데 못했으니까 이제 내가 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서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은 그런 과정이 없이 미국이 북한 문제를 해결하고 그것도 폭력으로 해결하겠다 그러면은 중국의 저항을 강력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국 보고 이것 좀 도와주세요. 이 문제 좀 해주세요라고 요구를 했고 중국이 도와주겠다고 얘기를 했고 몇 달 시간을 줬고 그런데 중국은 못했고 트럼프는 이제 내가 할 테니까 보고 있으시오라고 얘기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중국이 이런 과정이 없을 때보다 훨씬 미국에 대해서 강하게 반발하기가 나쁜 상황이 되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렇게 몇 달 동안 시간을 끄는 동안에 미국 국민들이 이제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이제 지쳤습니다. 그래가지고 7월 달에 여론조사 결과가 뭐가 나왔냐면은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이 안 도와준다, 내가 하겠다라는 얘기를 쓸 바로 그 주입니다. 한 일주일 전에 미국 시민 51%가 북한 핵을 해결하는 방법은 무력밖에 없다라고 대답을 하는 겁니다. 공화당원 중에서는 73%가 무력밖에는 해결할 방법이 없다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바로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한테 요구하고 시간 주고 이런 사이에 이제 트럼프가 북한에 대해서 어떻게 할지를 점점 그 방법을 줄여나가는 것이죠. 이번에 우리가 그 올림픽이 있으니까 미국 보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 올림픽 기간 동안은 훈련을 좀 안 했으면 좋지 않겠냐. 예, 저는 당연히 미국이 응해주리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올림픽 기간 중에 예를 들어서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 북한이 어떻게 할 거에 대해서 미국은 확실히 예상하고 있는 거가 물론 핵을 실험하고 미사일을 또 쏘겠지. 미국은 그것이 거의 확실하다고 보는 겁니다. 그런데 이번에 한국이 미국하고 훈련을 하는 걸 좀 연기해달라는데 그걸 미국이 안 해주면은 미국 때문에 북한이 미사일 쏜 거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평창올림픽 끝난 다음에 북한이 다시 쏜다면은 그런 핑계를 왜 지가 뒤집었습니까? 그 누명을 자기가 쓸 이유가 없죠. 그런데 이제 미국이 우리가 올림픽 기간 동안 좀 평화롭게 지내고 훈련도 하지 말자라는 것을 들어주면은 그 다음에 북한이 핵실험하거나 미사일 쏘는 건 북한 책임으로 갈 수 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자기 책임, 미국 책임이 아니죠. 너희들이 원하는 걸 내가 해줬는데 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핵과 미사일 개발을 중지하지 않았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이제 뭐 지금 다, 그러니까 트럼프 말대로 그것은 좋은 소식일 수도 있고 나쁜 소식일 수도 있다. 나쁘다는 것은 그 카드 하나를 더 써버리는 겁니다. 이거 나중에 쓸 수 있는 카드인데 써버리는 그런 의미에서 나쁜 거일 수도 있다라고 이제 대답을 한 것이죠. 예, 저는 북한이 이제 올림픽이 끝나고 평창이 다 끝난 다음에 핵실험을 하지 않을까. 예, 이미 하겠다고 얘기를 했죠. 이것은 도무지 양보할 수 없는 거고 이건 말도 꺼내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말도 꺼내지 말라고 얘기를 했고 그건 당연히 하는 거고. 그래서 지금 북한은 다음번에 이제 올림픽이 끝난 다음에도 자기 계획대로 돼 있습니다. 이 사이에 한국하고 북한하고는 이제 뭐 한국 사람들이 자꾸 좀 이렇게 과장을 하죠. 지금 북한핵에 대해서는 히읗자도 꺼내지 못했습니다. 아무것도 못 끝냈는데 이제 문제가 상당히 해결된 거로 지금 자꾸 착각을 하고 있는데 핵에 관한 얘기를 한마디도 하지 않았고, 그리고 이 평화 무드가 끝난 다음에 북한이 핵실험이라든가 미사일을 쏘면은 그럼 과거보다 더 나빠질 수 있다는 그런 상황이죠. 지금 미국은 1월 달 이후에 북한이 얘기하자고 한 이후에 미국 사람들이 한 얘기 몇 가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미국은 괌에다가 B-2 핵을 탑재한 비행기 B-2 3대 갖다 놓고, 그리고 6대의 B-52 갖다 놓고, 그리고 한반도 수역에다가 3척의 항공모함을, 이거는 그냥 경계입니다. 경계. 이걸 가지고 시비 걸 수는 없는 거가, 뭐 올림픽 같은 거 할 때는 다 경계를 더 잘 하는 것이죠. 뭐 소련에서, 러시아에서 소치 올림픽 할 때도 뭐 경찰이 훨씬 많이 가서 다 치안도 뭐 지키고 그런 거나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 지금 되고 있는데, 니키 헤일리, 그리고 니키 헤일리는 유엔 대사입니다. 그리고 미국의 CIA 국장, 이런 사람들이 거의 비슷한 내용의 얘기를 하는데, 니키 헤일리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도 북한하고 이야기할 수 있다. 이야기할 수 있다. 조건 1. 미국이 인정하는 충분한 기간 동안, 미국이 인정하는 충분한 기간 동안 핵실험하지 말 것, 그리고 미사일 쏘지 말 것. 충분한 기간 동안이 언제인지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지난번에 미국 사람들이 한 60일 정도면 충분한 거로 봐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을 했는데 북한이 75일 만에 다시 쐈죠. 그러니까 지금 다시 얘기하는 건 75일보다도 아마도 더 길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그 테크니컬하게 생각해야 돼야 될 문제는 뭐냐면은, 북한이 미사일 쏘는 것은 우리들이 생각하듯이 뭐 누구 생일이니까 쏘고 뭐 당 창건이니까 쏘고 그런 것은 아닙니다.
북한의 계획대로 쏘는 겁니다. 과학 발전 단계의 그 순서를 맞춰서. 그래서 시간을 뭐 언제니까 쏜다, 언제니까 쏜다가 아니라 그 계획에 따라서 가능하면 빨리, 가능하면은 더 빨리 완성을 시켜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계획대로 쏘는 것인데, 이거를 예를 들어서 뭐 두 달, 석 달을 하지 말라? 그러면 거기에 이제 차질이 생깁니다. 계획에. 우리가 그 운동도 계속 매일 해야지 그 기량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죠. 공부도 매일 해야지 또 그 실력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인데, 어느 특정 기간 동안 미국이 생각하는 충분한 기간 동안 하지 말라가 이제 첫 번째 조건이고, 두 번째는 핵을 폐기하겠다고 일단 의사를 밝혀라 이겁니다. 핵을 폐기한다고 의사를 밝혀라. 그러면은 미국이 대화에 나서겠다는 그 얘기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은 말로 핵을 없애겠다는 그런 얘기죠. 말로 없애겠다는 그런 얘기를 니키 헤일리가 얘기를 했고, 그 다음에 마이크 폼페오라는 사람이 그것도 1월 달에 한 얘기입니다. 1월 달에 한 얘기인데 뭐라고 그랬냐면은 북한이 하나를 정확히 이해하기 바란다라고 얘기했습니다. We want the regime to understand. 북한이 이것을 이해해 주기 바래. 그게 뭐냐면은 우리는 지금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 미국 행정부하고 달라. 북한 정권은 우리 트럼프 행정부는 과거 미국 행정부와는 다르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바란다. 그리고 We are intent on resolving this. 우리는 지금 이 문제를 해결할 예정이야. 옛날에 오바마하고 클린턴은 해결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이 문제를 해결할 거야. 그리고 원칙, 우리는 외교로 하고 싶어. 북한하고 대화로 하고 싶지. 그런데 대화는 비관적. 대화에 대해서 우리는 별로 이렇게 희망을 갖지 않고 있고, 근데 그렇지만 원칙은 대화로 해결하는 것이다. 그리고 마지막 말은 참 좀 황당하게 했습니다. We will just have to wait and see. 지금 한국이 북한하고 북한이 한국하고 이제 얘기한다고 그랬으니까 기다려 볼 거야. 기다려 보겠어. Before rendering final judgment. Final judgment 그러면 뭡니까? Final, 마지막 judgment, 심판? 이 용어가 무지하게 심각하다고 저는 봅니다. 마지막 judgment, 마지막 심판, 마지막 판단을 내리기 전에 우리는 지켜볼 거야 라고 얘기했는데, 그동안에 우리가 그 북한의 대화 행태를 보면은 우리가 이제 북한 보고 계속 얘기하자고 그랬습니다. 근데 북한이 너희랑은 얘기 안 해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너희랑 얘기 안 하는, 대한민국하고 얘기 안 하는 이유를 아주 뭐 우리가 들으면 상당히 모독적이죠. 너희는 미국의 괴뢰인데 너희하고 얘기하면 뭐하니? 미국하고 얘기하면 되는데.
바로 그거가 북한의 한국에 대한 태도입니다. 너희하고는 얘기해봤자 아무런 뭐 쓸모가 없어 라고 얘기를 하고 받아주질 않았죠. 근데 요번에 북한이 미국하고가 아니라 한국하고 얘기하러 나왔습니다. 뭐 물론 북한 나름대로 전략이 있겠지만은 북한이 대전략에 의해서 능동적으로 움직였다기보다도 자발적으로 움직였다기보다도 이 상황에 밀려서 한국하고라도 얘기를 하고 돌파구를 찾아야 되겠다라고 나온 것이 이제 맞는데, 미국의 경우는 본질이 변하지 않았다는 그 얘기입니다. 북한 핵은 해결하고야 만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뭐 작년 가을에 한 얘기죠. 던포드라는 지금 미국 합참의장 해병대 대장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북한하고 전쟁은 언제든지 상상할 수 있는 일이다. 그러나 북한의 핵을 용납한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일이다. 북한 핵은 용납이 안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왜 그러냐 하면은 우리가 전번 시간에 이제 핵 억지 이론에 대해서 얘기를 했죠. 둘이 서로 서로 죽으면 못 싸우잖아요. 그죠? 미국하고 소련이 서로 죽으니까 못 싸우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론의 최대의 맹점은 둘 다 인간이 합리적이어야 한다라는 그 전제가 깔립니다. 합리적이지 않으면은 죽더라도 나는 자살폭탄으로 덤비는 거야. 그래서 테러리즘은 미국이 선제 공격을 하는 거로 이제 전략을 바꿨는데, 왜냐하면은 억제가 안 되니까. 저 사람은 죽으러 오는 사람은 무슨 재간으로 막겠습니까? 그래서 테러 전쟁은 미국이 먼저 가서 때리는 겁니다. 그런데 핵전략, 소련하고 핵전략을 할 때, 둘 다 사는 게 더 중요해. 그래서 먼저 공격하지 않을 거야가 됐는데, 북한의 경우는 먼저 공격할 수도 있다라고 미국이 생각하면은 방법은 선제 공격하는 것밖에는 대안이 안 나옵니다. 왜? 합리적으로 억제가 안 되니까. 바로 이런 것이 지금 미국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인데, 미국 그 관리들이 북한에 대해서 얘기할 때 자꾸 그 도덕적인 언급이 들어갑니다. 우리 전번에도 뭐 얘기한 적이 있겠습니다만은 그 미국의 지금 국가안보수석이 현역 육군 중장입니다. 예, 맥매스터 장군인데 이 사람이 북한에 대해서 깡패, 잔인한 이런 말을 씁니다. Rogue and brutal regime. 깡패이자 잔인한 정권이다. 이게 그냥 합리적인 정책의 대상이 아니라 도덕적으로 평가하는, 그래서 그 합리적으로 전쟁을 억제하거나 그런 나라가 아니다 라고 생각할 때 미국은 선제 공격을 능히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얘기가 되는데, 요번에 또 이제 평창올림픽이 이제 앞으로 있고 그것 때문에 대화를 하는데, 이번 달 20일이죠. 1월 20일이죠. 벤쿠버에서 한 20개국 한국전쟁하고 관련된 나라들이 모여서 외무장관 회의를 했습니다. 그때 미국 국방장관이 가서 그 외무장관들 앞에서 북한과 전쟁 계획을 가지고 있다라고 아예 노골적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다 옵션이 있지만은 전쟁 계획도 있다. 그건 1월 20일 날 한 얘기니까 우리는 여기서 또 대화하고 그럴 무렵에 한 얘기죠. 전쟁 계획이 있다라고 얘기를 했고, 그리고 요거는 작년 가을에 한 얘기지만은 서울을 위험에 빠뜨리지 않고 전쟁할 수 있다. 그런 참수 공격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바로 그런 얘기를 우리나라 그 예비역 장군님도 한 분이 또 얘기를 했더라고요. 즉 우리 국민들이 북한의 장사정포에 대해서 상당히 두려워하는데 이거를 조기에 무력화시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평화적으로 해결되는 게 최고인데, 김정은이 과연 그리고 해결된다는 것은 북한 핵이 없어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해결된다는 것은 미국이 생각할 때 북한의 핵이 말로써 다 없어지는 것. 여기서 과연 김정은이가 없앨까? 없앨 수 있을까? 저는 좀 어렵다고 보는데, 핵이 없는 김정은은 지금의 김정은일 수 없기 때문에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참 그 딜레마입니다. 체제의 딜레마인데, 그래서 군사적 방법을 안 쓰고 해결하는 방법이 제일 좋은데, 북한이 그 합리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미국이 의심할 때 군사적 방법을 쓰게 돼 있고, 그리고 지금 당분간 뭐 평창올림픽이라든가 또 패럴림픽 그 기간 동안에 미국이 군사훈련도 다 연기시켜주고 그랬는데, 북한이 그 이후에 과연 핵실험이나 미사일 실험을 하지 않고 자제하거나 참을 수가 있을까? 이런 것들 등등이 앞으로 그 어떻게 될지를 우리가 판정할 수 있는 그 다 요인들입니다. 근데 적어도 지금 미국 관리들, 미국의 안보 관리들이 하는 말을 보면은 이것은 그냥 한 두어 달 연기될 뿐이고, 그리고 너한테 이제 기회를 주는데 한번 그 기회를 잘 사용해 주기 바란다라는 식으로 얘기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뭐 잘 해결이 돼야 되겠죠. 잘 해결이 돼야 되는데 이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넘어갈 수는 없는 겁니다. 우리가 전번에 얘기했듯이 전쟁과 평화는 같은 차원의 얘기는 아닙니다. 같은 차원의 얘기는 아니고, 우리가 노예 상태가 된다거나 또는 공산주의 체제에서 산다거나 또는 김정은 밑에서 사는 것을 평화라고 얘기할 수 있느냐. 그건 평화라고 얘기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평화하고 전쟁은 하나는 수단이고 하나는 목적이라고 그랬죠. 평화가 목적입니다. 그리고 미국 사람들은 평화라는 목적을 위해서 전쟁이라는 수단을 뭐 그렇게 참지 않고 사용할 수 있다. 이런 상황이 됐죠. 그리고 우리가 전쟁 없이 해결되는 게 제일 좋은데, 미국도 제일 좋게 생각합니다만은 우리가 한국에서 전쟁 날지 모르니까 절대로 미국은 싸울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하기도 이제 시간이 지났습니다. 클린턴 대통령 당시에 김영삼 대통령이 절대로 안 된다고 그러니까 클린턴 대통령이 안 했습니다. 북한 폭격을. 그때 안 한 이유는 클린턴 대통령이 사람이 달라서가 아니라 그때 북한 핵 문제는 미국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사람이 과격해서 우리 대통령이 하지 말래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미국 자신의 문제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뭐 오늘 이 정도까지 하겠습니다. 예.